자, 이어서 우리 이십일 번 풀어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할 때 우리 m제곱 플러스 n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음, 자, 그럼 우리 주어진 부등식을 일단 두 개로 이렇게 나눠줄게요. 어떻게 나눠지겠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작거나 같다 mx 플러스 n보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mx 플러스 n은 크, 작거나 같다. 뭐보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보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그럼 주어진 식에서 우리 어, 다 식을 계수를 항을 한쪽으로 다 몰아줄 거야. 항을. 그러면은 이쪽에는 식은 이쪽으로 몰아주고 여기서 mx 플러스 n을 이쪽으로 몰아주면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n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겠고, 어, 얘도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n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식이 또 나오겠네. 그럼 이 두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다 얘기했으니까 얘네 둘은 둘 다 뭐야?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죠. 걔네가 x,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겠다? 모두 x축보다 위에 있으려면 x축과의 교점이 없어야겠다. 다 대신 등호도 들어있으니까 어떻게 될 때도 접할 때도 성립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얘네를 우리 식으로 표현하면 뭐야? 어, 주어진 이 차 부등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게 될 때? 작을 때 붕 떠 있겠고 또는 같을 때 접하니까 얘네도 성립하겠다. 마찬가지로 얘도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판별식 써줍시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써주면 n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겠고요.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마찬가지로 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어, 그러면 전개하면 뭐가 되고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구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나오고, 얘는 m제곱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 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겠네. 그러면은 여기 사 엔, 사 엔이 우리가 공통으로 나오니까 얘로 정리하기 위해서 사 엔만 남겨주고 얘는 한쪽으로 다 넘겨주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엔을 넘겨줘서 플러스 사 엔으로 만들어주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그럼 사 엔은 크거나 같다. 뭐보다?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구 더하기 팔이니까 십칠 이렇게 나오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식은 사 엔 빼고 다 넘겨주면 사 엔은 작거나 같다. 뭐보다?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그리고 플러스 십오보다 이렇게 나오겠네. 어, 이 두 식이 나왔는데 한쪽은 사 엔이 크거나 같고 한쪽은 사 엔이 작거나 같으니까 얘네 둘을 합쳐줄 수 있을 것 같아. 합쳐줄 건데 일단 넘어가서 써줄게요. 그러면은 사 엔은 크거나 같다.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몇이었죠? 십칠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그 다른 식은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어, 사 엔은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 식, 네, 맞죠? 자, 그럼 얘네 둘을 합쳐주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사 엔을 두고 사 엔은 크거나 같다. 뭐보다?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십칠보다 이 식이 하나 나오겠고, 얘는 작거나 같다. 뭐보다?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십오보다. 이렇게 식이 하나의 식으로 합쳐줄 수 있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가운데 사 엔을 지워준다고 하면 어떤 식이 또 만들어줄 수 있겠어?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십칠은 작거나 같다. 뭐보다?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십오보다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고, 자, 마찬가지로 항을 한쪽으로 다 몰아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어, 이 엠 제곱, 이 엠 제곱에 어, 마이너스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엠, 그리고 십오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식 전체 이로 나눠주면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죠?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우리 어떤 수의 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그러니까 실수일 때, 그쵸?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영보다 작을 때는 없겠고 영이 될 때만 생각하면 되겠죠? 어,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 된다는 건 m이 몇일 때? 일일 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따라서 우리 m은 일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그럼 m이 일이 될 때 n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자, 여기다가 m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되겠죠. m에다 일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칠은 크거나 같다. 사 엔, 사 엔이 얘네보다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뭐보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오보다. 그죠? 얘네 계산하면은 이쪽은 십팔 마이너스 육이니까 십이보다 사 엔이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뭐보다? 여기도 계산하면 십이가 나오네. 어, 사 엔은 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보다 작거나 같대. 이 말은 뭐야? 어, 사 엔은 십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다시 계산하면 n은 몇이 되고 n은 삼이 되겠고, 자, m는 일이고 n은 삼이다. 자, 이때 m제곱 플러스 n제곱 구하시오 했으니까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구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어, 십 나오네요. 이십일 번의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이걸로 우리 이제 객관식 문제 다 풀었고요. 사 점짜리 문제 다 풀었고, 다시 이제 주관식으로 넘어가서 삼 점짜리 문제 하나씩 풀어봅시다. 자, 이십이 번 볼게요. 등식 다, 아, a 플러스 이아이 equal 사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i를 만족하는 두 실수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했어요. 얘는 뭐야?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어, 따라서 a는 사가 되고 b는 몇이 되겠다. 마이너스를 넘겨주면 삼이 되네. A 플러스 b는 사 플러스 삼이니까 칠 나오죠. 이십이 번의 정답 칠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이십삼 번. 어, 다음 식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 했어요. 뭐 이거 전개하는 거 어렵지 않죠. 만약에 우리가 바로 생각이 안 들면 전개를 해봐서 직접 찾아야 되는 거고, 자, 우리 쉽게 생각하면 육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제트 있고 곱하기 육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제트 해준 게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서 x제곱이 뭐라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육 엑스랑 육 엑스 곱해줄 때만 x제곱이 나오겠죠? 다른 거랑 곱해주면 절대 안 나온다. 둘이 곱해주면 뭐예요? 삼십육 엑스제곱이죠? 어, x제곱의 개수 몇? 삼십육 나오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사 번 볼게요. 어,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다. 이때 알파제곱 플러스 베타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음, 자, 먼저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일 넘겨주면 뭐가 돼? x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삼보다. 이렇게 식이 나, 나오겠고, 자, 얘는 풀어주면 어떻게 돼? x를 묶어주면 되겠죠? 그럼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자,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안쪽 범위고, 안쪽 범위면 얘 뭐가 돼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네 둘 연립하면 뭐가 되겠다? 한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범위를 가지고, 다른 하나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둘의 공통범위 어디야? 여기겠죠? 여기 공통범위 구하면 뭐가 돼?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알파 베타가 각각 삼, 오가 되겠네요. 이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구하시고 했으니까 구 플러스 이십오 하면 되겠죠? 네, 이십사 번의 정답 삼십사 나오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오 번 볼게요. 어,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우리 앞에 이제 주관식 문제들은 너무 쉬운 문제, 그쵸? 단순 계산의 문제였고, 이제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생각을 요구하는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우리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걸 알고 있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근과 계수에 의해서 뭐가? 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베타의 값을 구하시고 했는데, 우리가 뭐가 알파고 뭐가 베타인지도 모르는데 알파를 제곱해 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알파를 주어진 이 차 방정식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어떤 식이 성립해야 돼? 알파 제곱 플러스 오 알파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다. 이 식이 성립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 제곱만 남기고 다 넘겨주면 뭐가 돼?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이가 돼야겠고, 이때 여기 주어진 알파 제곱 대신에 얘를 넣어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넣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둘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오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죠. 여기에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고 계산하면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어, 둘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오, 오, 이십오에 플러스 이니까 이십오 번의 정답, 네, 이십칠 나오겠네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주관식 삼 번, 삼 점짜리 문제도 다 풀었고 넘어가서 이십육 번 볼게요. 이제 사 점짜리 문제 시작되죠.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을 큐엑스 그리고 나머지를 오라고 하자. 그리고 이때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는 십이다. 자, 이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할 때 삼 에이 플러스 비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각각 우리 나머지 정리로 한번 써줄게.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오다 얘기했어. 그럼 우리 이때 x에다 일 넣어주면 뭘 알 수 있어? 에프 일은 뭐예요? 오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엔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십이다. 몫은 뭔지 모르니까 우리가 큐 프라임 x라고 할게. 큐 프라임 x고 나머지는 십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큐 투는 몇이에요? 어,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 자, 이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준다 그랬어. 그러면 우리 여기서 큐엑스 대신에 아래 있는 식을 넣어줘 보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는 뭐가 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엑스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 프라임 x 플러스 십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여기에 플러스 오 써주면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전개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 프라임 x 되고 플러스 뭐가 돼? 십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이렇게 쓸 수가 있죠. 한 번 더 정리한다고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 프라임 x 그리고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즉 뭐야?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목, 나눴을 때 몫이 큐 프라임 x가 되고 나머지가 뭐가 된 거야? 십 엑스 플러스 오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a는 몇? a는 십, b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얘랑 비교하면. 따라서 이때 삼 에이 플러스 오를 구하면 삼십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 이십육 번의 정답 뭐가 된다? 이십오 나오겠네요. 간단하죠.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칠 번 또 볼게요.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어, 가부터 보시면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 이퀄 영의 두 근은 마이너스 이와 사이다 했어. 자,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인데 이차 방정식이잖아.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알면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다? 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어, 이차항의 계수는 모르니까 a로 두고 두 근이 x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사다. 이렇게 우리가 에프엑스를 정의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이게 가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고, 그 다음 나를 보시면 자, 오와 팔 사이에서 이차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팔십이다 라고 했어. 음, 자, 그러면은 우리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알고 싶으면은 자, 일단 y equal 에프엑스라는 식을 만들어주자. 그러면 다시 쓰면 y는 어, a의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를 이차 함수니까 표준, 아, 포물선이죠. 포물선. 포물선을 우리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어떻게 되겠다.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돼서 y는 뭐가 돼요? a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거기에 어, 마이너, 아, 마이너스인가요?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어, 마이너스 구 에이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표준형으로 정리해 줄 수가 있어요. 즉 얘는 어, 포물선인데 어떤 포물선? x가 일일 때 꼭지점이 나타나는 포물선이다 얘기할 수 있겠죠. 얘가 아직 위로 볼록일지 아래로 볼록일지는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추측을 해줘야 돼. 먼저 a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음수면 어떻게 되겠어? 음수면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되고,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면 x가 일일 때 최대값이 나타난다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주어진 범위 오와 팔 사이에는 꼭지점이 들어있지 않으니까 어떨 때? 꼭지점에 가까운 x가 오일 때 최대값 팔십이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x가 오일 때 최대값이 나타난다 했으니까 에프 오는 팔십 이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겠고, 에프 오 계산하면 뭐예요? 에프엑스 여기 있으니까 x에다 오 넣으면 되죠. 그럼 a 곱하기 오 플러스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사 얘가 팔십이다 이렇게 되네. 계산하면은 어, a 곱하기 칠 곱하기 일 얘가 팔십 이렇게 나와서 a는 뭐가 돼? 칠분의 팔십이 되네. 근데 우리 문제 조건에서 뭐라 그랬어? a는 음수라 그랬잖아. 근데 주어, 풀었더니 a가 양수가 나왔네. 얘는 뭐예요? 어, 모순이다 얘기할 수 있겠네. 따라서 a가 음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어, 자꾸 넘어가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번에 그럼 a가 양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a가 양수면 어떻게 되겠어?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되겠고 에프엑스는, 그쵸? 아래로 볼록인 함수는 꼭지점에서 a가 일일 때 최소값이 나타나니까 주어진 범위에 꼭지점이 안 들어가 있죠? 따라서 어떻게 될 때? 꼭지점에서 멀어질수록, 여기가 오고 여기가 팔이면 꼭지점에서 멀어질수록 최대값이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따라서 에프 팔 이퀄 뭐가 된다? 최대값 팔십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 또 있으니까 대입하면 뭐가 돼요? a 곱하기 팔 플러스 이 곱하기 팔 마이너스 사 얘가 팔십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 얘는 뭐야? a 곱하기 십 곱하기 사가 팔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산하면 a는 뭐가 돼? a는 어, 이가 나오네. 어 그러면 주어진 조건 a는 영보다 크다 만족하니까 우리 아 주어진 a는 이가 되는구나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고요. 자, a가 이가 되면 넘어가서 쓸게요. 에프엑스는 뭐가 돼? 에프엑스는 자, a 대신에 이 넣어주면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에프 마이너스 오를 구하시오 했죠. 자, 마이너스 오 대입할게요. 그럼 에프 마이너스 오는 뭐가 돼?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가 되더라. 어, 계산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가 되겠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아, 왜 자꾸 넘어가지? 죄송합니다. 자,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구니까 이 곱하기 이십칠이죠. 어, 에프 마이너스 오는 뭐가 된다? 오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의 정답 오십사네요.